안녕하세요. CTS 시청자 여러분, 온사 커뮤니티 교회 김기봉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인에 대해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안디옥 교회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란 일컬음이 등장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모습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을까요? 궁금하기도 하고 부럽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교인, 기독교인이란 말로는 턱없이 부족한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교인이란 말 들어보셨죠? 어느 교회에 등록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건강한 교회, 그렇지 못한 교회, 심지어 이단 사이비도 포함이 되지요. 내가 어느 교회에 등록해 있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착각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교인과 그리스도인은 동의어가 아닐 수 있으니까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오늘날에도 교인이라고 하는데 지옥 자식으로 분류되는 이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기독교인이란 말도 이제는 믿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모임에서 자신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이들이 있는데요. 코로나 이후 교회를 떠나 여전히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칭 예수라고 외치는 사기꾼 교주들도 그 추종자들도 기독교 범주 안에 자신들을 분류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는요, 성령께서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교인, 기독교인을 넘어 반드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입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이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시인한 자에게 죄 사함과 성령이 선물로 주어진다는 것을 아시죠? 그 사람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신다는 것은 곧 바른 신앙의 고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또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그 사람 속에 있다면 그 영에 감동되고 이끌려 살게 됩니다. 성령은 죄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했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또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알아보시는 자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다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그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밝혀 말씀하신다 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리스도인은 성령이 친히 그에 대해서 증언해 주십니다. 우리나라 도시마다 마을마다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는 자들이 넘쳐나길 사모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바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이 세상에서 증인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길 간구합니다.